이제 출발하는데 가서 오늘 또 촬영할 게 많죠, 여러분?
그쵸.
오늘 다들 또 힘내서 촬영을 하길 바랍니다.
앵글런스럽게.
앵글런스럽게.
어.
오늘 혹시 오늘 무슨 촬영인지 좀 간략하게 팀장님 한번 설명해 주시죠.
<laughs> 내비가 <laughs>
뭐, 모르시는 거예요? 오늘 또 촬영, 촬영하는 곳이 왕십리 쪽? 네, 그래서 멀지 않아 가지고 세 시간 일단 렌탈을 했습니다.
스튜디오를 렌탈을 해서 이제 와디즈 펀딩.
네. 그래서 오늘 또 가서 재밌게 촬영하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새로운 스튜디오는 뭔가 새로운 사진이 나오니까 뭔가 설레지 않아?
그쵸.
음.
저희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.
또 이제 저희가 이번 촬영만 하면 거의 와디즈 촬영은 끝이 나죠.
그쵸.
그래서 이제 잘 준비해서 열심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. 가서 만나요.
바이바이.
우선 스튜디오 도착을 했고요. 여기는 왕십리 쪽에 위치한 스튜디오입니다. 빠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촬영은 총 두 개의 스팟으로 지금 뒤에 보이시는데 이쪽 이 소파 있는 데랑 진행을 할 예정이고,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데를 찾고 있었어요. 이런 우드 바닥이랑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메인 촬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좀 계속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중간중간에 촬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은 제품샷 촬영 중입니다. 저렇게 색깔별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오케이. 오케이. 하고 나 무슨 색깔 입을까?
네, 우선 촬영이 다 끝이 났습니다. 왜 아무도 안 좋아해? 네, 다 촬영을 너무 열심히 해줘서 잘 끝났고, 지금 제가 입은 옷이 와디즈 펀딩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를 좀 잘 촬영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단체 사진도 처음으로 찍었고, 그리고 저희 이제 나온 메이드 제품도 찍어서 촬영을 했습니다. 또 이 스튜디오가 지금 효령 매니저가 구했는데 층고도 높고 그리고 조명도 두 개나 빌려주셔서 되게 다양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사방면마다 되게 다른 스팟들이 있어가지고 자연광일 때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또 이런 인조적인 광을 써서도 되게 좋은 사진이 나올 수 있는 스튜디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에 뵐게요. 안녕.
찍고 계신 거죠?
네, 촬영 어떠셨는지 간단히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저희가 만든 옷으로 저희가 스튜디오를 빌려서 저희가 직접 촬영까지 다 하다 보니까 보람찼던 것 같아요.
오케이. 그럼 다음 팀장님.
오늘 이렇게 다 함께 모여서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이제 힘을 더 내서 와디즈 이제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앵글런이 되고.
네. 어 저기 저 디자이너님?
저 한 번만 잡아주시죠. 저 진짜 진짜 아 진짜.
<laughs> 아, 쥐가 나셨어요? 무슨 일이야?
아, 잠깐.
야, 유튜브 각.
저 어떠셨는지 이때 딱 한마디 해주셔야 되거든요. <laughs>
너무 재밌었어요. 정말로.
오케이. 저희 와디즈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, 다 같이. 하나, 둘, 셋.
와디즈 화이팅!
화이팅!
후!